술이 항상 힘 있어야지.
예, 두 사람이요.
제주 한번 해라. 네가 뭐가 우리 맥주 제일 잘 먹는 성태가. 아, 나 요즘에는 맥주를 먹으려니까 맥주 생각 나보다 몇 잔을 더 먹더만. 오백, 오백을 먹자. 몇 잔을 더 먹. 아, 대단해. 아니, 안 움직이고 가만히 있으면 나는 안 들어간디. 움직이면 들어가.
네.
뭐라도 좀 먹어야지.
시금치랑 콩나물, 응. 버섯, 당면.
매일날 기숙사 들어가더만 무엇 같은 거 매우 배워.
곱창 봐봐.
우와.
이게 이 인분인데도 생각보다 푸짐하지?
음.
그 얘기 들었어요. 그 얘기 들었어. 배강에서 누가 그랬는지는 모르는데 조만간 배강에서 돈 풀 거다고 좀 버티면 된다고 그랬다 그러는데 그 배강 사람이
강아지 유치원이 이렇게 비싸나 봐. 한 달에 이백만 원이래. 유치원비가.
안 사면 돼.
배강 사람이 들었나 봐.
아니, 강아지 유치원비가.
그냥
어, 그거하고 난리
그 직, 아니,
안 하면 돼.
나고 막 하더라.
직장인데 그 맡겨 출근하잖아.
네, 안, 강아지 애초에 안 사면 돼. 여기 곱창 보면은 봐봐. 미리 데쳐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당면하고 야채만 익으면 돼.
그래갖고 정관용이랑 이렇게 계속 음.
음,
굳이 이걸 안 익혀도 이미 한번 삶았기 때문에 다 익혀져 나와, 곱창.
어. 왜 또 안 맞아?
그래서 금방 먹을 수가 있어.
너 따라한다고 했더니 말하고.
아, 그래?
하고 당면하고 야채만 익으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이야.
<laughs>
어떻게 또 자리를 안 줘서 여기 여기 타잖아요.
근데
내일부터 오늘 내가 먹어야 내일도 내가 먹어야.
응? 네가 먹어, 니가.
미안해.
아침, 점심, 저녁으로 왜 먹어보니까 아까 용, 용준이 라면 반을 먹고 반이 있는데 솔직히 안 넘어가지. 충분히 먹을 사람이 없어. <laughs> 아무리 봐도.
만약에
안 드신다고 이거.
아, 이거 좋다 이거.
당면부터 이렇게 건져주는 게 좋아. 당면이 불으니까.
수거하고 반 들어가고 일단 완전히 벌어지면 좋은 거예요.
오.
아, 아 그랬어요?
그랬어.
형님이 하다 막 누구냐 물어보길래.
예의상 물어봤구만 그냥.
뭐 얘기를 해줘야지.
알아서 잘라.
찍어라.
형이 아니 영준이랑 확실히 잘 모르, 모르지.
나는 안 먹, 나 안 먹는다 했잖아 형님. 예의상 물어본 거예요.
곱창 봐봐, 곱창. 오, 오, 이 비주얼.
안 먹는다고 해서 끝까지 안 먹어야지. 갑자기 먹는다고 하면 어떻게 되냐. 이 땀에 저기 조공 형님도 그러고 영주 형도 그러고.
곱창 정도?
이거 들어갈까? 여기 초장에다 먹는 거 아니야?
나, 나, 나도
소금장이랑 초장. 어, 소금 좀 한잔 짠 좀 하던가. 피부에 안 좋다.
엄마가
한단데. 그 사람 뭐 수치는 막 올라가라고.
아이고, 얼른 죽으라고 거기 받아봐야 돼.
그러면 가지 가만 가만히 열심히 하려고 그러더라. 어쨌든 꼬라지가 나.